음향인을 위한 전기 실용 강좌. 전기 실용 강좌인데 음향을, 음향인을 위한 책이라네요. 음, 대충 훑어봅시다. 그냥 무작정. 목차가 있고 전압, 옴의 법칙, 저항 이런 게 있고, 콘덴서는 소자에 대한 거죠. 임피던스 이론, 이것도 막 섞여 있네. 음, 앰프, transistor, Op-amp, 십 장 다양한 Op-amp가 있다. 어, 대학 전기전자과에서는 전자기학을 비롯해서 어, 전기전자에 관한 모든 분야에 일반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것들을 배우겠죠. 근데 <clears throat> 전기전자과 출신은 아닌데 아마 기타를 치는 사람들은 한 번쯤 자작 앰프나 이펙터 그리고 자작 전자기타에 관심을 가져봤을 겁니다. 저도 그렇고요. 이 책은 그런 덕후들을 위한 책이 아닌가. 음, 제가 이 책을 음, 사서 두 번쯤 정독을 했습니다. 근데 잘 모르죠. 예. 음, 어, 자작으로 앰프나 이펙터, 전자기타 만들 때 아주 좋은 기초가 되어주지만 여기 있는 이런 회로도 가지고, 회로도들이 있죠. 음, 회로들을 가지고 실제로 만들려고 하면은 아주 많은 난관이 있습니다. 그림만 있고 이게 아니 회로도만 있죠. 회로도만 이렇게. 처음에는 회로도도 읽을 줄 모르니까 실제 만들려고 하면 엄청 암, 암담하죠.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음, 앞쪽에 이런 설명들이 많이 있지만 이론이나 원리 그런 거 필요 없이 어, 무작정 먼저 어떤 회로들을 카피해 보는 게 먼저 필요하지 않을까. 카피를 하고 나서 보면은 좀 이해가 될 텐데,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렇죠. 모든 것이 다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이 책에 있는 것만 봐서는 참 난감합니다. 물론 좋은 기초가 되어주죠. 아, 아마도 이건 제 잘못인 것 같습니다. 첫 술에 배부르려고 하는 것 자체가 도둑놈 심보죠. 음, 당연히 난관을 거쳐야 되는 거고, 이 책이 음, 당연하지만 그런 난관을 넘는 데 도움이 되었죠. 도움이 되었고, 음, 다시 또 꼼꼼히 다시 보려고 하는데, 아, 이게 에너지가 떨어져 가지고 의욕이 없네요. 음, 의욕이 없어. 자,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대충 한번 볼까요? 음, 이 앞에 전기에 대한, 전기전자에 대한 기초 이론들이 있는데, 이런 내용들은 사실 물리학 책이나 전문적으로 전기전자에 대한 음, 전공도서 같은 것들이 있죠. 물론 전공도서 보면은 그 전공자 아니면 절대 이해를 못하, 못하니까 쉽게 나와 있는 책들도 있지만, 그 책은 그래도 어떤 수학적인 이론이라든가 이런 건 없고 아주 간단한 공식들만 있네요. 최소한 이해는 해야 되니까. 음. 그래도 제 생각에는 먼저 좀 무작정 이론이나 원리 없이 카피를 여러 번 반복하고 난 다음에 좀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아, 요, 우연히 펼쳐봤는데 좋은 내용이 있네요. 음으로, 음을 전기적으로 캐치하는 방법. 음. 파형이란 음원의 진동의 상태를 전기신호로 바꾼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마이크에서 소리를 어, 읽어내, 읽어내는 거고, 이거는 스피커겠네요. 스피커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원리 설명이 있고, 오실로스코프. 와, 오래된 아날로그 오실로스코프네요.
흥창? 이거 국산인데? 흥창인 것 같은데, 국산. 음. 이거는 일본 사람이 썼는데 오츠카 아키라. 국산 oscillator가, 오실로스코프가 나와 있네요. 뭐 바꾼 걸까? 아니면 일본 사람들도 옛날에 한국, 한국에서 만든 오실로스코프 썼나 보죠. 지금은 디지털 오실로스코프를 많이 쓰지만 어, 음향에서는 디지털이 필요 있을까? 디지털 오실로스코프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저은혀. 그리고 디지털, 디지털 오실로스코프가 지금 생산, 아, 아날로그 오실로스코프는 아마 생산이 안 되겠죠? 근데 디지털, 디지털 오실로스코프 써봤지만, 아, 좀 짜증납니다. 뭔가 내가 보려고 하는 그런 변화의 순간 때 그때 갑자기 막 얘가 정지를 해요. 내가 잘 사용을 못하는 건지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날로그 오실로스코프는 전혀 그런, 그런 게 없이 실시간으로 보여주죠. 음, 볼륨, 볼륨에 대한 거, 음, capacitor. 역시 일본 사람이라서 capacitor를 컨덴서라고 하네요. 음, 컨덴서가 아니고 아니라 capacitor죠. 아, 누구 옆집에서 망치질을 하는데. 음, capacitor에 대한 원리. 시간이 된다면 제가 어, 간단한 책을 하나 만들고 싶네요. 그런 원리 다 넘어가서 원리 다 빼고 어, 카피부터 하는 거, 카피를 하기 위한 책, 아니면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도 되겠네요. 의욕은 없지만 <laughs> 의욕이 없어서 못할 것 같고, 이 막상 영상 만드는 게 쉽지가 않네요. 음. 커패시터의 역할, 전원의 직류전압을 깨끗하게 만든다. 리플처럼 이렇게 툭툭 튀는 거 없애는 그런 역할을 말하는 것 같네요. 코일.
코일, 뭐 인덕터, 인덕터를 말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일단 코일이라고 하네요. 코일이 인덕터긴 한데 우리는 보통 인덕터라고 부르지 않, 않습니까? 코일도 영어고 인, 인덕터도 영어인데. 음, 모르겠고요. 단위, 임피던스 잘 알려져 있지만 정체를 알 수 없는 <laughs> 예, 임피던스, 임피던스에 대한 설명 뭘까요? 음, 한 십 년 전에 두 번 읽었을 것 같은데 이 책을 아, 잘 모르겠습니다. 음, 임피던스 매칭. 아, 이 책이 <clears throat> 꼭 자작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음향 엔지니어들한테 또 훌륭한 책이 되겠네요. 어, 장비를 부수지 않기 위한. 어, 임피던스 같은 거 안 지키면 아, 로우로 보내고 하이로 받기. 아, 내가 어떻게 알았나 싶더니 이 책 보고 알았었군요. 예, 그러고 보니 이 책 덕인 줄을 모르, 까먹고 있었네 나도. 예. 로우로 보내고 하이로 받아야지 장비가 고장나지 않지요. 음. 임피던스 매칭, 임피던스의 실기 응용. 무슨 말이야? 프로가 로우 임피던스를 좋아하는 이유, 이런 게 있고요. 예, 이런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있네요. 음향 엔지니어, 엔지니어라든가 자작하시는 분한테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죠. 언밸런스 전송과 밸런스 전송. 이것도 뭔가 일본식으로 용어를 바꿨을 것 같은데 이거는 안 바꿨네요. 일본 사람들이 좀 용어를 <laughs> 말도 안 되게 바꾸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 괜히 우리나라 사람한테 전염돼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도 좀 용어를 좀 이상하게 쓰는데, <clears throat> 물론 우리나라가 일본에서 이런 전문 서적이라든가 이렇게 실용 서적들을 아주 좋게 만들어주니까 그 덕택을 많이 보죠.
음, 둘 다 한자 문화권이라서 어, 원 저자가 말하려고 하는 것도 잘 전달이 되고. Trans, 이거 전원 trans네. 음, 전원 trans. 아, trans로 전원, 전원 trans로도 사용하지만 언밸런스를 밸런스로 사용하는데도 trans를 사용한다는데, trans를 사용하지 않고도 이렇게 언밸런스를 밸런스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 같네요. 자, 보자. 그 다음 어떻게 뭐, 뭐 앰프를 써가지고 이렇게 바꾸네요. Trans가 아니라 반전 앰프로. 예. Direct box, 언밸런스를 밸런스로 바꾸는 거. 대표 선수는 다이렉트 박스다. 아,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보면 좋지만 회로도만 가지고 만들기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음, 싸구려 다이렉트 박스 하나 사가지고 그걸 거의 부셔가면서 카피해야 되죠. 똑같은 내용인 것 같은데 왜 두 번 나오지? 어, 앰프네요. 앰프 다 transistor나 Op-amp로 만들겠죠? 아, 예, 여기 작은 에너지로 큰 에너지를 제어한다. 이것이 앰프의 본질. 이 그림 설명이 나와 있죠. 음. 어, 이런 걸 잘 이해하려면 책 좀 여러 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반도체나 반도체에 대한 책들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음, 중요하죠. 음. 어우, 스피커를 죽이지 않기 위한 기초 지식이랍니다. 보통 시, 스피커 잘 안 죽고 스피커에 있는 파워앰프가 어, 고장나는 게 맞는데, 여기서는 아마 스피커의 파워앰프가 왜 죽는지에 대한 설명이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전압 증폭만이 아닌 앰프의 역할. 아, 나 이런 기타, 기타와 앰프 주 관심사죠. <clears throat> 이 책에는 뭐 근데 기타, 전자기타 회로에 대한 얘기는 별로 없지만 전자기타 회로는 훨씬 단순하니까 앰프를 만들 수 있는 사, 음, 어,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전자기타 회로를 못 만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Op-amp. Op-amp가 없으면 이젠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음, 헤어질 수 없는 악령. Op-amp 발 네 개짜리, 열네 개짜리 뭐 이렇게 있네요. 다양한 Op-amp. 음, 뭐. <clears throat> 음, 전자계산기 일대로도 간단 설계, Op-amp 회로의 기초지식. 계산 필요 없습니다. 일단 그냥 부시면 되는 거지. 그냥 하다가 안 되면 연기 좀 나고 그냥 버리면 되고, 한 개면 몇십 원 하는데 뭐 백 원, 이백 원 하고 이런 건 이제 <clears throat> 고민할, 하, 이런 거 고민할 시간에 그냥 전원 연결해가지고, 음, 타면 타는구나. 그래야 되죠. 비반전 입력을 사용해서 정상 앰프를 만든다. 잘 모르겠고. 믹서 회로의 기본 구성이라는 게 있네요. 어, 중요하죠. 뭐 만들어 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솔직히 봐도 봐도 모르겠고, 어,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디커플링, 불필요한 성분의 신호가 들어오는 것을 방지한다. 콘덴서가 음. 이런 거 알려고 하면은 <clears throat> 예, 책을 보는 것도 있지만 오실로스, 오실로스코프가 필수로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 뭐 이론으로, 어, 아, 이론으로 알려고 하는 게 아니라 관측을 통해서 하는 거죠. 늘 오실로스코프 연결해 가지고 계속 파형을 보면서, 그래서 이론보다는 좀 계측이나 관측이 훨씬 중요하지 않을까. 이론을 어떻게 다, 다 알 수 있겠습니까? 다 외우고. 디지털에 대한 건데 여기는 디지털과 디지털 기기 기본 이런 거 별로 관심 없죠 다. 음. 이게 무슨 내용인지는 뭐 다 <laughs> 무슨 내용인지. 예. <clears throat> 근데 이런 회로를 만들려고 하는 거는 사실 아날로그 회로를 만들고 싶어서 하는 거죠. 디지털 데이터에는 별 큰 관심은 없는데 가끔씩 그 기타 이펙터 중에서도 디지털 이런 어, quantization을 쓰는 피씨엠 방식으로 quantization 하는 그런 소자들을 이용해 가지고 효과를 주는 이펙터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알아둘 필요가 아예 없지는 않겠네요. 인버터. 음. 간단 사인, 사인파 발진기, 직광위상 발진기 이런 건 신디사이저 만드는데 조금 사용할 수 있겠는데 내용이 많지가 않아 가지고 이 정도 내용 가지고 신디사이저를 만들지는 못하겠죠. 실기자료편, 납땜질에 대한 내용, 음, 납땜 실기 이런 건 <laughs> 이런 걸 책 보고 배우기 거의 뭐 불가능하죠.
무조건 사가지고 예, 한 이백만 원만 투자하면은 뭐 이런 계측기라든가 소자 같은 거 다 <clears throat> 충분히 장만, 장, 장만할 수 있으니까요. 어, 납단기부터 해가지고 싹 다 합해봤자 이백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다 봤습니다. 다 봤네요. 음향인을 위한 전기실용강좌. 어, 어쨌든 음향을 하는 사람들, 어, 또 뭐 밴드에서 기타를, 기타를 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그런 책이었고요. 저도 아주 재밌게 읽었고 큰 도움을 받았던 그런 책입니다. 음, 더 하고 싶은 말이 없고, 이런 책은 사야죠. 예, 두고두고 평생 보는 거니까. 어, 쓸데없는 얘기, 얘기지만 요새 도서관 가면, 아, 그 도서관 <laughs> 남 욕을 또 하네. 도서관의 이 사서들의 그 책, 책을 고르는 그런 취향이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대요. 너무 좀, 너무 좀 유행 지나가면 아무도 안 보는 그런 책들 있잖아요. 그런 좀, 아, 그런 내용, 그런 책들 너무 많아가지고, 어, 책을 보는 눈이 좀 없지 않나. 대부분 좀 인문학 쪽 사람들이 사서도 하지 않을까. 사서학이라는 게 따로 있겠죠. 음, 그런데 좀, 음, 책을 좀 고르는 방법, 책을 고르는 안목이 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냥 이런 공공도서관은 좀, 공공도서관은 좀 클래식이라고 할 만한 그런, 그런 책들을 위주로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나. 시간이 변해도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 그런 책, 그런 책 위주로, 어, 장서를 보유하고 있어야죠. 예. 이 책은 <clears throat> 예, 충분히 사서 보유할 그런 책입니다. 예, 예, 여기까지.